가족과 함께 살다가 독립해보면 안다고 하죠. 화장실에 언제나 화장지가 걸려있는 건 가족 누군가가 다음 사람을 배려해 걸어놓는 거예요. 샴푸가 넉넉하게 채워져 있는 것도 샴푸가 다 떨어지기 전에 누군가가 사다 놓는 거죠. 우리 일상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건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누군가 부지런히 서포트 해주는 덕분인데요. 가정에서도 사회에서도 누군가의 보이지 않는 애씀 덕분에 편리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거 새삼 감사한 일이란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이세준의 음악이 좋은 밤 이세준입니다.
거리를 걷고 친구를 만나고 손을 잡고 껴안.
이세준의 음악이 좋은 밤에서 청취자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선물 소개해드립니다. 대한민국 통기타 넘버원 대임기타에서 드리는 통기타, 정성을 다해 수제로 만든 전통식품 곳간의 곳간 수제 호두강정, 커피.co.kr 이론스에서 최고급 이론스 드립백 세트, 종근당 건강에서 국민유산균 락토핏, 면역 전문 바이오기업 NK맥스에서 NK365 멀티비타민과 키즈 비타민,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범잔기지떡에서 떡 선물 세트, 송탄 농협조합원의 정성이 담긴 맛 좋은 슈퍼오닝 쌀을 드립니다.
이곳이 아니라면 다를 수 있을까? 뉴욕에서 불어온 가을과 파리의 겨울 코트 끝자락 새로운 나를 만나고 싶어. Could I meet another me that I've never known? 여행의 끝에서 난 알 수 있을까? 너와 함께라면. No, it's not a burden. Every moment is a gift. 엿보고 온 세상의 틈새로 보았지. 꺼지지 않을 듯이 빛나는 별들이, 순수한 열정들이 내 마음을 툭 하고 건드렸어. 멈춰있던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을 것만 같아. 계단이라는 제 노래가 있어요.
계단.
네, 그래서 뭔가 피아노로 또 계단을 <laughs> 표현을 해보고 싶었었던 것 같아요.
사탕도 됐다가 계단도 됐다가.
<laughs> 그러네요.
예.
네, 그래서 계단처럼 한 걸음 한 걸음 내딛어 보자. 내려가도 좋고 올라가도 좋고.
바람을 느껴 멈춰도 괜찮아 내려가도 좋아.
너의 모든 순간 발자국이 아름다워.
자, 어제 쉬신 분들, 예, 오늘 월요일 같은 화요일 보내느라 좀 피곤하셨을 것 같은데, 예, 자장가 들으면서 푹 쉬십시오. 오늘의 자장가는 별자리의 수면 준비했습니다. 음악이 좋은 밤, 지금까지 이세준이었어요. 주무세요.